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K2 박사님 모셨고요. 네. 제가 간단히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세대학교 기계공학과 박사, 일본 항공우주 연구개발기구, 미국 스미소니언 재단에서 단기 연수도 하시고, 네, 그리고 현재 국립과천과학관에서 교육과 행사기획 등 다양한 것들을 네, 하고 계십니다.
네.
아, 이게 지금 JAXA인가요?
두둥.
그렇죠.
예.
초음속 비행기를 연구를 할 때 진짜 로켓의 그 비행기 모델을 실어가지고 쏘기도 하는데 평상시엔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저런 풍동을 만들어가지고 예, 그 소리의 속도의 3배에서 4배가 되는 공기를 뿜어내면서 거기다 필요한 모형을 갖다가 넣기도 해요.
예. 오. 예, 예. 오. 그렇군요.
그렇죠.
네, K2 박사님을 모시고 오늘 발사체에 대한 이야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그냥 기대됩니다.
꿈꾸던 사람들 얘기를 먼저 조금 해보고 싶었어요.
아, 예.
네, 그래서 다음 장 보여주시면 이게 너무 빤한 그림이라 가지고 부자관계인 다이달로스와 이카로스 얘기인데 잘 아시겠지만 뭐 짧게 설명드리면
아, 그렇죠. 예, 예.
네.
낭떠러지만 마주하고 있는 곳에서 어떻게든 탈출을 해보려고 만들어낸 게 이제 날개옷이잖아요. 이제 뭐 서양에선 그리스 신화 갖고도 날고자 하는 그런 꿈을 꾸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아, 예. 아,
서양에만 있었냐? 예, 저 미인, 예, 저 미인이죠.
야, 예.
예.
아, 그렇죠.
저분은 누굴까? 이분의 이름은 항아, 중국 고대 전설에 나오는 달의 여신의 이름입니다.
예.
실은 요거를 조금 조사를
어, 어.
네.
해봤더니 원래 인간이었어요, 저분이.
아,
인간이었는데
네.
남편이 어디서 되게 명약을 가져와가지고 저 항아가 남편 것까지 다 마셔버린 거예요.
어, 예.
두 잔을 다. 남편 것까지.
아,
항아는 신선이 돼가지고, 신선이 되면 왜 또 하늘로 떠오르나 봐요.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달로 갔대요. 그래서 뭐 달의 여신이 되었다 라고 얘기하는데 저거를 중국에서는 창어라고 부르죠.
아,
그래서 아시죠?
아, 그래서 이렇게.
최근에 창어 5호, 달착륙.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그런 이름 붙었구나.
아.
동서양을 막론하고 옛날에 하늘로 날아올라서 뭔가 떠오르고 싶었던 그런 꿈은 누구나 있었다는 거.
어, 예. 어,
저게 뭐냐? 쥘베른의 지구에서 달까지라는 소설. 근데 저 책을 얘기했던 이유는 이후에 만들어진 로켓을 만든 공돌이들, 개발자들, 그런 사람들이 저 책에 되게 많이 그 책을 읽고 꿈을 정말 많이 키웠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어, 예. 영감을 많이 받았죠.
예, 이거는 뭐 또 유명한 우리 톰 형님께서
어, 아, 그쵸.
네,
우리 탐형.
주연했던 우주전쟁.
맞아요. 네, 우주전쟁.
예.
예, 그때 원작이 되었던 H.G. 웰즈의 우주전쟁이라는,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거는 그러니까 뭔가 날아오르려는, 그리고 저 외계에 대한 그런 꿈을 꾸던 사람들의 얘기를 했고요.
어, 음, 어,
예, 그래서 이제부터는 단순히 꿈꾸던 사람을 넘어서 예, 이제 뭔가를 만들어서 그걸 진짜 구현을 해보려고 했었던 예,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씩 하고 싶어서 예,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 어,
그래서 다음 장면 보여주시면, 예,
좋습니다.
어.
저거는 중국 송나라 시대에,
네.
예.
예, 송나라 시대에 만들어졌던 뭐 최초의 로켓이라고 하네요.
어.
어.
예, 저 빨갛게 보이는 부분이 결국은 화약을 잔뜩 채워가지고 심지에다 불을 붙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뭐 환시 없이, 예, 날아가는 화살을 만들겠죠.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저거를 달리는 불이다 해가지고 주화라고 불렀고,
오.
달리는 불.
예.
아.
중화.
근데 저희 또 역사 배울 때 그게 있잖아요.
예.
송 다음엔 뭔가요? 송, 원, 명, 청 뭐 이렇게 우리 외웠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어.
송나라가 누구랑 싸웠을까요? 원나라랑 싸웠겠죠.
어.
예. 그래서 싸움을 통해서 기술을 전수하기 시작해요. 예. 송에서
어.
어.
원으로 넘어갔고요.
어.
예.
원나라는 아시다시피 몽고족들은 어디로 갔죠? 서양으로 갔죠.
어.
그래서 인도랑 엄청나게 싸우면서 인도로 또 저 기술이 넘어갔고요.
어.
어.
예. 인도는 또 영국이나 프랑스랑 싸워가면서 그쪽으로
어.
음.
기술 전수가 됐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화약이라든가 그 다음에 로켓의 기본 기술들이 그쪽으로 넘어간 역사가 있었다라는, 이제
어.
네.
서양에서 벌어진 일은 이제 다음 장 그림을 보여주시면 뉴턴이 쓴 책이에요.
음.
프린키피아.
아주 유명한 책.
예,
예.
어.
프린키피아의 세 번째 권에 나오는 그림이에요.
어.
맞아요.
예, 뉴턴이 뭐라고 얘기했냐? 지구상에 대포를 하나 올려놓고, 예, 대포를 빵 하고 쐈을 때 대포알이 어느 정도 가다가, 예, 지평선을 넘지 못하고 떨어질 거 아니에요.
어. 예. 그렇죠.
근데 만약에 충분히 힘이 센 대포를 쏘면,
음. 음. 음.
음.
예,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음.
아.
대포알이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영원히 지표면에 닿지 못하는 순간이 올 거다.
어.
인공위성에 대한 기본적인 역학 개념을 얘기하신 분이 뉴턴이었죠.
예.
그죠? 예,
음.
어.
그래서 뭐 그거를 좀 얘기해드리고 싶었고,
네.
그렇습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1900년대 들어가가지고 이제 다음 장 보여주시면은, 예, 저 할아버님이 나옵니다.
음. 음.
음.
러시아의 콘스탄틴 치올콥스키. 저분이 이제 논문을 썼어요. 논문을.
예.
그랬더니 제목이 뭐냐? 반작용 장치에 의한 우주 탐색이라는 이름의 논문을 발표합니다.
아.
음.
네. 근데 저 그림을 이제 요 좀 큰 화면으로 보고 계신 분들이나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저 이렇게 약간 타원형으로 생긴 저
음. 네네. 예.
네.
물체가 결국은 로켓을 상징하는 거고요. 아직까지 만들기 전이었는데.
그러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왼쪽으로 분사되는 가스를 통해서 작용과 반작용 과정을 통해서
음.
어.
우주에서 로켓을 전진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어.
음.
재밌는 거는 앞부분 쪽에 사람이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이, 예,
어.
아, 사람이 네, 네.
앙증맞게
아, 사람이 누워 있어요?
네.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올코프스키는 유인
되게
어.
탐사에 대한 얘기를 한 거예요, 결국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유인 탐사의 유인 우주선의 개념이 나온
음.
나온 겁니다.
겁니다.
예, 그리고 작용 반작용.
예.
근데 이분이 여기로 끝난 게 아니에요.
예.
네.
그러니까 왜 이분이 로켓에 있어서 되게 선조 같은 그런 분으로 추앙을 받고 있냐면 이런 단어들에 대한 개념들을 얘기를 다 했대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추력 제어라는 게 뭐냐면 뭔가 원하는 공간으로 가기 위해서는
음.
음.
나아가는 방향을 바꿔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
그거를 이제 추력 제어라고 부르는데 그
음.
어.
추력 제어의 방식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얘기를 했다고 그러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다단 부스터라고 해가지고
음.
음.
다단 부스터.
그러니까 연료를 다 쓴 그 로켓 부분은 버리고 가는 게 실은,
음. 그쵸.
아.
이게 이런 거야. 올라가면서 1단을 버리고 또 올라가면서 2단을 버리고 마지막에 요만한 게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쨌든 예, 그 다음에 이제 진공 상태에 나갔을 때 예, 인간은 뭐 다른 물체를 보내면 모르겠는데 생명체를 보냈을 때는 결국은 안에 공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네, 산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airlock이라든가 폐쇄 사이클이라는 뭐 그런 개념들까지도 얘기를 했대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게 지금 그럼 저 그림과 내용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논문에 그런 것들을 얘기들을 되게 많이 얘기했다고 그래요.
와, 대단하다 진짜. 근데
굉장하죠. 저는 일단 1903년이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충격적인 건 우주 엘리베이터.
우주 엘리베이터.
아, 우주 엘리베이터 개념까지?
예, 그 개념까지도 얘기했다고 그럽니다.
야, 아.
그래서 치올코프스키라는 분은 결국은 아까 쥘 베른은 실은 우주에 대한 꿈을 꾸게 하는 소설을 써서 꿈을 심어줬다면 치올코프스키는 되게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를 아주 탄탄하게 제시를 해준 그런
예, 예. 야.
음.
과학자로 되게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 그런.
거의 예.
이제 뭐 한 4년이 지나가지고 이제 러시아에서는 치올코프스키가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을 때 미국에서는 이분, 미국에서는 로켓의 아버지를 이분으로 불러요. 로버트 고다드 박사. 네, 이분은 대학교 3학년 때 행성 간 비행이 가능하다고 외쳤대요.
야.
<laughs> 근데 이 로켓 개념을 얘기한 게 아니라요.
아. 예.
먼 미래 얘기를 해요. 태양 에너지와 원자력을 이용한 추진체에 대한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이런 주장을 했고요.
이거를 이제 우리 고닥형이라고 지금.
이분은 또 이제 고시, 예,
예. 그쵸.
음.
네, 우리나라에도 있죠. 네.
네.
<laughs> 예, 이 왼쪽에 보이는 게 초고공에 도달하는 방법이라는 거에
아.
어.
대해서 논문을 써요. 논문을 쓰는데 치올코프스키가 얘기한 작용 반작용에 의해 진공 상태에서도 우주에서 추진력을 얻을 수 있다는 개념에 대해서 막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예.
음.
그거보다 어떤 시스템적인 자세한 개념들을 막 이렇게 설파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음.
근데 이제 19년에 정말 재밌었던 건 저 오른쪽에 있는 영어로 막 써 있는 거 이제 지금 빠르게 읽어보신 분들은 되게 웃으실 것 같은데 뉴욕 타임즈에서
예. 어.
네.
작용 반작용이라고 하면 로켓에서 나오는 그 가스가 밀치고 나가야 될 공기가 있어야 되는데, 예.
음. 어.
음.
근데 공기가 없는 진공에서 이거 뭘 밀치고 앞으로 간다는 얘기냐.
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뉴욕타임즈에서 이런 비난 기사를 실었었다고 해요.
음. 음.
근데 고다드는 실은 그거를 묵묵히
음. 네.
음.
그걸 꾹 참고 1926년, 보기에는 되게 어설퍼 보이실지 몰라도 세계 최초의
어.
네.
액체 추진 로켓을 만들어서 발사에 성공을 합니다.
오.
와.
고도는 한 12m 정도 올라갔었다고 그러고요.
어. 어.
비행거리는 한 56m.
어.
네, 뭐 무게는 한 2.7kg짜리 그런 로켓을 발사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어. 맞아요. 음.
로켓 모양이 실은 아까 이렇게 스커트라고 하죠. 그걸 지지하고 있는 구조물을 빼고 나면은 실제 저 부분이 이제 로켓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예.
근데
예.
음.
재밌는 거는 우리가 평상시에 봤던 액체 로켓이랑 모양이 좀 다르게 생겼어요.
어.
네, 이렇게 약간 파이프가 양옆으로 이렇게 쭉 뻗어져 있고요.
그쵸.
네.
아랫부분이 뭐가 묵직한 게 두 개 들어가 있죠.
음.
네.
그리고 위에 뭐가 있고. 그럼 뭐냐면 고다드도, 이건 그냥 저희 추측인데, 고다드도 처음에 로켓을 만들 때 연료통에 화염이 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연료통에
터치죠.
폭발할 수 있죠.
폭발하겠죠. 그게 제일 두려웠지 않았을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아.
아,
저 아래 부분을 보시면 연료통과 그 산화제통, 그러니까 산소통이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예, 거기서 파이프를
어.
음,
뽑아가지고 위로 끌어올렸어요.
아.
그래서 엔진은 실은 저 위쪽에 조그만 통에다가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펌핑을 해가지고 쭉 올라온 연료와 산소를 저 위에 깡통에다가 잔뜩 집어넣은 상태로 예,
네. 네.
어.
화약으로 점화를 했다고 합니다. 가스 분출된 것도 저 밑에 닿을 정도는 아니었을지 몰라도 그래도 불안하니까 이제 저 밑에 꽃갈 모양으로 이렇게 돼
어.
네.
있는 뾰족한 거 보이죠?
어.
예, 그걸로 막았어요, 또 탱크를.
아.
음,
또 한 가지는 연료통이나 산화제통을 위에다 올려놨다면은 무게중심이 예, 그러니까 쓰러졌겠죠.
그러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잘못되면 쓰러졌겠죠.
그렇죠. 무거운 게 너무 위에 있으면 안 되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아래쪽에 그걸 향하게 한 것도 있지 않았을까, 이제 그렇게
아. 예.
음,
파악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고다드가 나름 뭔가를 좀 해치우던,
야.
네.
해내던 그런 시기였고요.
예, 예, 예. 예.
이분이 나타나죠. 이제 1944년 때는
아, 신기해.
예.
베르너 폰 브라운 박사시죠.
아.
예.
어,
저분만 지금 군복은 안 입고 있지만 저분은 실은 나치 친위대에 소속돼 계셨고 나치로부터 예, 하달받은 명령이 뭐였냐, 로켓을 개발하는 명령을 받았죠.
맞아요. 음.
그래서 9월에 처음으로 만들어낸 로켓이 이 저거죠.
어.
예, 유명한 제대로
어.
멋집니다.
기능한 저 로켓의 이름은 V2 로켓.
그러시군요. 네.
저거는 구조가 자세 제어를 정말 잘할 수 있게 안에 제어기가 아주 잘 탑재가 됐고요.
음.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추력 벡터에 대한 부분이 아주 훌륭하게 구현이 됐었기 때문에 연료통이 그리고 산화제통이 위로 올라갔어요.
어. 예, 예. 어.
네, 그리고 엔진을 밑에 넣었고요.
예. 오.
이거는 V2 로켓 안에 탑재됐던 기계공학과에서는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아, 저게,
어.
이거 제가 그냥 두 글자로 되게 친숙한
근데,
어.
푸근한 언어로 뽐뿌, 펌프라고 표현 안 해요.
아.
뽐뿌라고 하지.
뽐뿌.
네, 뽐뿌.
아.
네.
전문 용어군요.
전문 용어죠, 보통 콩돌이 사이에서는.
아, 예, 이게 JAXA 출신에서만 나올 수 있는 전문 용어입니다.
네. 맞습니다. 펌프입니다. 저게 무슨 일을 했냐.
어.
아까 고다드 박사 같은 경우는요, 이제 연료통과
어. 예.
음,
산소통을 아래에 깔았는데 이게 위에 있는 연소기통으로 얘가 어떻게 올라갈까요?
음. 아.
별도의 가스통을 하나 뒀다가요, 얘를 마치 그 주사기로 쥐어 짜듯이 피스톤을 이렇게 밀어가지고 압력을 가해서 올렸어요.
어. 예, 예. 어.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실은 가하는데 한계가 있겠죠.
어,
뭐 언제 몇 분 내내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저런 소형 액체
음,
음.
로켓을 만들 수밖에 없었는데, 예, 베르너 폰
아.
음,
브라운은 연료통과 산소통도 상당히 큰 걸 썼었고,
어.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되게 빠른 시간 안에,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의 연료와 산소를 끄집어내가지고 연소기통으로 막 쑤셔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제가 농담으로 펌프라고 얘기했지만 진짜 펌핑이 필요했습니다.
음.
이 차가운, 영하 몇 도가 되는 그런 차가운 액체 산소를 펌프에서 끄집어내가지고 연소기에다 집어넣는 역할을 하는데 연소기 온도는 몇 도일까요?
어. 어. 어.
3000도에 가까워요.
엄청 뜨겁죠?
그 펌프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시면은 펌프를 회전형이거든요.
예.
회전을 해가지고 펌핑을 해내는 건데, 그럼 회전력은 뭘로 제공할까?
네네.
과산화수소를 분해시켜서 수증기를 만들어낸 후에 예, 그 수증기로 터빈을 돌렸다고 합니다.
네. 아.
아랫부분을 자세히 보시면요.
네.
예.
노즐이라고 그러죠. 그 연소가스가 밑으로 막 뿜어져 나오는데 날개가 4개가 붙어 있습니다.
네.
왜 붙였을까요, 저거를? 추력
네.
아, 이게.
방향 제어라고 정답을 얘기하셨어요. 발사 초기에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로켓 노즐 바깥으로는 연소가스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나오고 있다고요.
어.
그러니까 안쪽에다 날개를 두잖아요?
음.
네.
그러면 안쪽 날개에 힘이 가해져요.
아.
아.
그러면 로켓은 어떻게 될까요? 발사 순간에 저 아랫부분에, 그러니까 안쪽에 있던 날개에 힘이 가해지면 로켓은 아랫부분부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 네.
예, 터닝이 시작되는 거죠.
어. 어.
아.
예, 자세 제어가 발사 초기에 되게 빠르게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아.
만약에 저게 없으면요, 발사된 뒤에 날개에, 바깥쪽 날개에 충분한 힘이 가해지는 시점에 대해서나 천천히 곡선 궤도를 그릴 텐데,
그때 그때가 돼야지 제어가 가능해지는 순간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미 좀 아주 아주 강한 이게 뭐가 나오고 있으니까 요 안쪽에서 뭔가 조절을 하면 빠르게 제어를 시작할 수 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어.
안쪽에다가 로켓 노즐 안쪽에 날개를 둬서 아까 말씀하신 추력 방향 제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어.
저 기술은 jet vane이라고 부르고요.
야, 이거
저 기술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현재도 많이 쓰고 있어요.
어.
지금 미사일 개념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네.
지금 처음 알고 계신, 지금 처음 딱 들으신 분들 소름이시고요.
아, 방금 조명투님
음.
예.
러시아 미사일 보니까 쏘자마자 직각으로 발사네. 저걸 말씀드린 거예요.
아.
아.
미사일 한번 동영상 가서 잘 찾아보시면 어떤 미사일 중에는요, 발사되자마자 수직으로 꺾이는 게 있어요.
어. 오.
바로 저 기술이 들어간 겁니다.
오, 대단합니다.
네.
그걸 또
태어나서 처음 알았네.
네.
이해하시다니.
<laughs> 대단합니다.
네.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왜?
예.
음.
이때 이후에 이제 동영상을 한번 보고 제가 나머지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이 동영상이 다음에 아마 들어갔을 것 같은데요.
어. 예.
저렇게 이제 발사되는 거를 이제 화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심지어 저 V2 로켓은
와, 올라간다.
길이가 한 14m 정도 됐고요.
예.
네.
네, 그 다음에 그 무게는 12톤, 12.9톤 정도가 됐고, 연합국에서 되게 깜짝 놀랐던 거는 이동형 발사대에서 출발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음. 음. 어.
전쟁이 끝난 뒤에 아이젠하워 있잖아요.
어.
연합국 사령관이 만약에 V2 로켓이 6개월만 먼저 나왔으면 2차 세계대전이 어떻게 끝났을지 모르겠다.
예. 음. 아.
어.
네, 저게 이제 런던의 모습입니다.
아, 저희 지금
<gasps> 어.
네, 그래서 V2
와.
음.
로켓이 발사에 성공하면서 1944년
예.
음.
9월부터 종전이 되던 1945년 3월 정도까지 런던에 1359발이 폭격됐대요.
예. 어.
와, 천.
아.
그걸로만 끝낸 게 아니라 기타 다른 유럽 여러 도시에 2천여 발이 또 쓰였다고 그래요. 이제 전쟁이 끝날 시점에 나치에서는 실은 이게 되게 중요한 자료고 이 인물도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사람을 제거하려고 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어떻게 했냐면 미국으로 투항을 합니다. 다른 과학자들이랑. 미국에서 중용을 했냐? 초기에. 이 사람은 로켓 개발하는 사람이니까. 그게 아니라 국민 정서가 2차 대전의 원수잖아요, 저거는.
그러니까.
베르너 폰 브라운은 미국에 있으면서 그런 이유 때문이었는지 여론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쉽사리 초기에 우주 개발에 뛰어들지 못해요.
네.
예, 그리고 관련된 자료만 미국 과학자들한테 계속 넘겨주고 그들을 교육하고 뒤로 빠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고, 예, 러시아는 재밌는 게요.
아.
소련, 구소련은 독일에 같이 진주하죠.
예, 예. 어.
예, 같이 진주해가지고 예, 폰 브라운은 뺏겼거든.
어.
폰 브라운 스스로 미국으로 투항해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먼저 차지한 데가 페네문데 연구소 같은 그 V2 로켓을 연구하던 로켓 시설들, 공장들 이런 걸 다 점유하고요.
음. 어. 어.
근데 알맹이는 미국에서 가져갔지만 거기 남아있던 독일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쵸. 어.
그 사람들도 강제로 다 이주시켰어요.
어. 어.
예, 소련으로.
어.
예, 그랬는데 이제 결국은 구소련도 이제 어떤 히어로가 필요했어요.
예. 음.
예, 로켓 개발의 히어로가 필요해서 지금 보시는 세르게이 코롤레프라고 불리우는 예, 저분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어. 어.
왜 이 사람이 등판을 했냐?
음.
예, 독일이 패전을 한 뒤부터 미국과 러시아의 냉전이 시작돼요. 미소 냉전이 시작됐잖아요.
음. 음. 음.
냉전이 시작되니까 뭘 하기 시작했냐? 핵폭탄은 만들었거든.
어.
그럼 이제는 필요한 건 뭐냐? 탄도미사일, 대륙간 탄도미사일만 개발하면 예, 그 먼저 개발하는 팀이 그 나라가 권력을 쥔다.
그쵸, 그쵸. 네. 어. 어.
저게 보시면 V2 로켓과 모양은 정말 달라요. 그 코롤레프의 어떤 열정이 녹아있는, 예, 독창성이 들어있는, 그렇죠.
어. 예. 그러니까 천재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정말.
그런 로켓이고요. 재밌는 거는요,
예.
네.
이후에 러시아에서 발사된 로켓의 기본형은 다 저 모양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 로켓 갖고 무엇을 했냐? 예, 1957년 10월 4일 역사적인 순간이죠.
역사적인 순간이죠.
예, 로켓이 우주로 나갔어요.
드디어 지구를 벗어났습니다.
네. 네, 지구를 벗어났고 뭘 달았냐?
야.
예, 직경이 한 60cm 정도 되는 예, 구체의 안테나를 단 예,
어.
어.
라디오파를 계속 내보내는 예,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를
어.
오.
네.
실어서 발사를 합니다. 미국의 1패.
그렇죠.
예, 1패죠.
네.
예.
미국이 많이 졌어요, 진짜 그때.
여러 번 졌죠.
그렇죠? 많이 졌죠.
예, 코롤레프가 만든 그 R7 로켓에 이 다음부터 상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뭘 실느냐는 뭘 실어 올리냐는 선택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그렇죠.
이후부터는.
그렇죠.
어.
예, 예. 몇 달 뒤에 뭘 쏠까요? 예, 강아지 한 마리를 싣습니다. 이름은 라이카.
아. 라이카.
그죠?
라이카.
라이카.
예, 아우 아시네요. 그 강아지의 운명을
라이카.
아,
아시네요. 그죠?
어.
라이카.
예, 처음에는 그냥 물체, 두 번째는 최초의 생명체, 예, 마지막으로는 인간.
음. 음. 음.
예, 성공을 합니다.
우리 머머리의 자랑.
우리 머머리의 자랑.
유리 가가린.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봬요.